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호를 높여 찬양함으로 이 새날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목자같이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오직 그 주님을 찬양함이 끊임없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마음에 주의 생명의 꼴로 채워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와 함께 선한 목자 되신 주와 함께 이 하루 복되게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오 장 드보라의 찬양을 통해 찬양의 의미와 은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찬양하는 것 자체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리 본래 모습이 회복되는 은총을 누리는 것이기에 찬양함이 마땅하고 이것이 바로 찬양의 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은 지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 몸과 마음과 영혼을 일깨우고 일으켜 세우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찬양은 우리가 참으로 목숨을 걸고 행해야 하는, 지켜내야 하는 중차대한 일이기도 하죠. 그저 입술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그렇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지켜 행하는 우리 삶이 곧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찬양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감히 나의 삶에도 이루어지게 하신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한 찬양의 본질, 찬양의 능력, 찬양의 구현, 찬양의 이유, 찬양의 내용에 이어서 오늘 말씀은 그 찬양을 하는 존재, 즉 누가 찬양하게 되는가를 말씀해 줍니다. 달리 말하면 무엇을 찬양하는가, 왜 찬양하는가, 어떻게 찬양하는가에 이어서 오늘은 언제 찬양하는가를 말씀해 줍니다. 한마디로 하면 이 찬양의 본질적 의미와 정확한 내용과 분명한 이유를 담아 자연히 찬양케 되는지, 즉 찬양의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씀해 줍니다. 보통 우리는 문제가 해결받고 필요가 공급되며 막혔던 여러 가지들이 환히 열리면 찬양하게 되는 것으로 여깁니다. 물론 이런 때에 우리가 자연히 찬양하게 되지만 오늘 말씀은 이러한 것들을 넘어서서 참으로 찬양하게 되는 때가 언제인가를 전해줍니다. 삼십일 절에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말씀한 대로 주를 사랑하는 자들이 마치 힘있게 돋는 해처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원래 창조해 주신 그 아름다운 빛을 발하며 찬란하고 영광스럽게 찬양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동시에 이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 마음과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찬양이 터져 나온다는 말씀이기도 하죠.
이것을 쉽게 풀어서 대표적인 예, 즉 야엘과 시스라의 어머니의 경우를 통해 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먼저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을 보면 시스라의 어머니에 대해 전해주는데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다른 때 같으면 시스라의 어머니가 진작 전쟁을 마치고 돌아왔을 자기 아들이 아직 오지 않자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근심과 염려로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러자 곧바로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시스라의 어머니가 근심하고 염려하자 지혜로운 시녀들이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는 아마도 큰 승리를 거두어서 전리품과 노략물이 너무 많아 그것들을 다 나누느라 시간이 지체되기 때문일 것이라 대답했고, 시스라의 어머니 역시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삼십 절 하반절을 보면 고대 전쟁에서 승리한 다른 군인들이 의례껏 그러하듯이 가장 먼저 처녀들을 전리품으로 차지하지만 시스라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은 그런데 관심 두지 않고 여인이 아니라 채색 옷을 노략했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자기 아들은 다른 아들들과 다른 아들이라는 자랑스러운 아들이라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시스라가 그 채색 옷을 입을 리 만무하죠. 장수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옷은 그의 어머니를 위한 옷입니다. 그리고 물론 시스라가 이전에 승리했을 때 그렇게 어머니를 위해 채색 옷을 전리품으로 가져와 드렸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의 어머니가 지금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채색 옷은 요즘으로 말하면 명품 옷 또는 최고급 디자이너가 손수 만든 최고급 수제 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 늦어지는 것을 그렇게 근심하고 염려했던 시스라의 어머니가 삼십 절을 잘 보면 이 채색 옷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자기 아들의 승리를 이미 확신하고 있었던 것이죠. 앞에 근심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그 앞에 성경의 내용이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다음에 곧바로 왜 늦어지는가 하고 나오기 때문에 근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랑하고자 얘기하는 거죠. 우리 아들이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는 얼마나 큰 승리를 거뒀기에 이렇게 늘어, 늦어지겠는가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리한 것은 이미 확정해 두고 그 아들의 귀환과 더불어서 자기에게 주어질 기쁨과 영광의 상징인 채색옷을 세 번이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자랑하고 자랑하고 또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하필 시스라의 어머니와 그녀의 자랑을 얘기하는 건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자기 아들을 사랑했던 사람, 즉 아들을 잘 길러서 그 아들을 통해 기쁨과 영광을 얻으려고 하고 자기 삶의 의미와 보람을 거기에 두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시스라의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보여주고 있듯이 이 세상에서 어쩌면 가장 기쁜 노래를 할 수 있는 것은 자식 자랑하는 노래이고 부와 성공을 자랑하는 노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또한 이 찬양을 하고 있는 드보라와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 알고 있듯이 시스라의 어머니가 기뻐하며 자랑하고 있는 이 노래는 그야말로 허무맹랑한 노래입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너무 당연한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한 그 자녀를 통해 얻는 기쁨만큼 행복한 것이 없기는 하지만 그것이 탄식이 되고 있는 것을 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자녀를 사랑하지 않으면, 즉 이 자녀가 하나님께서 감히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아들, 딸인 줄 알고 그러니까 은혜와 지혜를 구해서 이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부모의 마음으로 사랑해서는 자녀가 부모에게 기쁨과 영광과 의미와 보람과 노래가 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녀와 물질, 즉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면 노래하는 복된 삶 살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인생에 무엇이 참된 기쁨과 영광과 복이 되어 찬양케 하는지 헤벨의 아내 야엘을 보라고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겉으로만 보면 야엘은 적의 무서운 사령관이 자기 장막에 갑자기 불쑥 들어오게 된 것이고, 그와 이 연약한 여인이 어쩌면 싸워야 했기 때문에 그냥 평안하게 가정에서 안락을 누리던 다른 많은 여인들과 달리 인생이 모질게 꼬인 불쌍한 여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었지만 또 자기 민족을 떠나 이렇게 다른 곳으로 왔어야 했기 때문에 이 여인의 인생은 평탄하다 하기 어렵죠. 또한 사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시스라는 자기 장막도 아니고 도망쳐 와서 여기 피신해 있는 처지이면서도 이 장막의 주인인 야엘을 마치 자기 종부리듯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별탈 없이 장막에 거하는 여인들과 비할 수 없이 지금 이런 형편과 상황에 놓여 있는 복된 여인이 바로 야엘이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어지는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말씀한 대로 이 유약한 여인이 적장 시스라를 자기 손으로 처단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결과 때문에 적장 시스라를 처단했기 때문에 복되다 한 것이 아닙니다. 장막에 안전히 거하던 여인들보다 장막을 옮길 줄 알았던 이 여인이 복되다라는 말씀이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미 사 장 십일 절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헤벨과 그의 아내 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믿음으로 자기 족속을 떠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게데스 지역의 장막을 치게 됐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서 적장 시스라가 제 발로 이 장막에 들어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정확한 인도하심과 예비하심을 경험했고, 더 나아가 아무리 강한 장수라 해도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니 야엘이 그의 관자놀이에 장막 말뚝을 박는, 그래서 적장 시스라를 물리치는 놀라운 영광까지 덧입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인 야엘이 자기만 아니라 드보라도 바락도 이스라엘 전체도 함께 찬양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덧입게 되었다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할 때 노래 정도가 아니라 찬양할 수밖에 없는 복된 삶, 나만 아니라 더불어 함께 기뻐 하나님 찬양케 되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됨을 보라는 것입니다.
찬양의 원동력, 우리가 의미 있고 보람 있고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가게 되는 그 힘과 능력이 어디로부터 오느냐? 오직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무려 삼십 절에 길게 걸쳐 기록된 드보라의 찬양의 결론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사기 오 장의 이 찬양은 곧 주를 사랑함으로 살아가라는 강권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더욱 주를 사랑하는 자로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야엘이 주를 사랑함으로 나는 잘 이해하지 못하고 어쩌면 더 어려운 형편의 길로 나가는지 모르지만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장막을 옮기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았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어떻게 하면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사랑하는 주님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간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능력을 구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입술로 고백한 찬양 그대로 주님의 사랑이 한없이 크심을 야엘이 그러했듯이 감히 한 개인인 우리 가정에 한 나라의 왕과 군대 장관이 와서 조약을 맺고자 찾아올 정도로 그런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입어서 아, 하나님의 은혜가 참으로 크시구나. 또 나는 잘 모르지만 정확히 인도함 받아서 거기 장막을 치게 하셔서 아, 하나님의 사랑이 한없이 크시구나. 분명히 깨달아 알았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서 걸음걸음마다 아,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놀랍습니다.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시는 은혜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자연히 날로 더욱 그 주님 사랑함으로 살아가기에 참으로 우리 마음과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터져 나오게 하시는 그 찬양이 끊임없는 복된 삶을 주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더욱 사랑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어 오늘도 이 첫 시간 은혜를 구합니다. 야엘이 그런 은혜를 덧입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복된 날도 하나님의 사랑이 한없이 크심을 때마다 일마다 순간마다 또 만남 가운데 내 손으로 행하는 일들 가운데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 경험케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폭포수와 같이 임해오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 또한 주를 자연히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주를 사랑하는 자가 그 해가 힘있게 돋음처럼 하나님 오늘 이 하루 주께서 주신 그 찬양의 원동력을 가지고 끊임없이 내 입술에 주를 높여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더욱 주를 사랑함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